세상에서 제일 가는 암탉들을요. 너 빼고.
이 친구는?
이 녀석이요? 예, 아주 독특한 녀석이죠.
무시당하던 시골 꼬꼬 뚜루.
뚜루, 네가 알을 낳으려고 최선을 다한다는 건 알고 있단다. 포기해선 안 돼.
뚜루레카.
아, 말을 하다니 이건 기적이야.
뚜루에게 기적의 순간이 찾아온다.
마을에 서커스 공연이 왔으니 놓치지 마세요. 도시로 떠나기 전 마지막 공연입니다.
도시로 가야 해.
어? 잠깐만, 지금 너 말을 한 거야? <laughs>
모두를 감동시킬 천상의 목소리.
지금부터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공연을 선보입니다.
뚜루는 새로운 스타가 될 거야.
안녕, 뚜루레카.
화려한 무대가 시작된다.
녀석들이 도시로 못 가게 만들어야 해. 그 성가신 암탉만 없으면 태양의 서커스단은 끝장날 테지.
시골 촌딱 뚜루의 화려한 슈퍼스타 되기 프로젝트. 슈퍼스타뚜루. 2월 감동의 뮤지컬 애니메이션이 찾아온다.